네버. 이거 타길 잘했지? 우리 너무 맛있게 먹어.
네.
드디어 DC에 왔다.
아이, 배고파라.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아시안식만 계속 먹네.
버블티, Chinese restaurant,
힐튼.
힐튼.
가볼까?
따라라라따. 오,
좋아?
매우 컴팩트한데?
어, 진짜네. 정말 컴팩트 호텔이네.
<laughs> 아, 근데 좋아.
아, view는 별거 없네.
<laughs> 강아지는 지은 강아지.
<laughs> 시끄러워.
지은아, 아니, 날씨가 안 좋아졌어.
그니까.
지금 어디가?
조지타운.
조지타운.
어, 가자.
어, 다 예쁘네.
그지?
조지타운.
새소리도 예뻐.
<laughs>
멋있다, 여기.
중세시대의 성 같다.
우리 학교보다 더 멋있어.
<laughs> 넓네.
그렇네. 멋있어.
라크로스 한다.
아, 알지.
약간 백인 상위권 애들만 하는. 이야,
캠퍼스 이뻐.
예. 여기도 서강대랑 똑같은 예수회 계열이래.
예수교는 호야를 믿어?
예수교가 아니고 예수회.
예수회는 호야를 믿어?
호야가 뭔데?
Every 호야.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멋있다.
체코의 프라하 성 같다, 약간.
어, 그렇네.
그치? 오, 막 지낸데? <laughs>
뭐야, 귀찮나 봐. 원래 저래?
몰라.
여기가 조지타운 대학가래.
참사리길이랑 다르네.
다르지. 따빠 먹으러 가자.
그러자.
살라망카? 오.
위에.
적나봐. 아저씨 그것만 시켜 이러고 갔어.
적긴 하지. 근데 우리가 배가 안 고픈데 어떡해. 짠. 금방 시킨 거는?
8불? 맛있는데?
응.
치킨 크로켓.
알았어. 멋있다.
우와.
워싱턴 무서워.
마약 거래상 같다.
그니까. 무서워. 응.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 갑자기 볼티모어를 가게 됐습니다.
지훈이 학교 가자.
워싱턴 DC가 다 닫아가지고 할 게 없어. 이거 바로 앞에 지금 백악관인가?
어?
백악관 바로 앞이야.
응, 맞아.
맛있겠다. 이게 스테이크인가?
응.
멋있다. 근데 건물 위가 다 CCTV예요. 백악관이 너무 쬐끔해.
다 가려놨네.
근데 코로나 때문인가?
테러?
아,
그런 말 하지 말아야겠다. 아, 눈부셔.
자, 여기서부터 한 바퀴 돌 거예요.
아, 잠깐만.
짜잔! 저거 뭐야?
몰라.
아, 백악관.
아.
이씨, 눈 또 못 뜨는 자식아.
<laughs>
하트 할까?
뭐?
또 찍을게.
네, 엄마.
Good weather.
더워.
그렇네. 어제 추웠는데. 너무 커.
와우.
이거 타길 잘했지? 여기 너무 커.
더워.
그니까. 오늘 진짜 날씨 짱.
더워.
다행이야.
더워.
알링턴.
현충원.
그렇네. 진짜 많다. 여기 어떻게 다 돌아다니지?
다 못 다녀. 좀 보고 나와야지.
그래.
먹어.
막장. 역시 파파존스가 최고야.
I agree. 그런가 보네.
여행 끝.
여행 끝.
날씨 좋네.
날이 좋냐? 와,
가까이 가면 대따 크겠네.
국회의사당.
근데 여기는 주제가 뭐야?
IT에 뭐 독재를 끝내라 이러는 것 같은데.
아,
이 국회의사당 건물이 얼마 전에 그 트럼프 지지자들에 의해서 점거당했었어.
어, 어. 아, 아,
여기 막 와가지고 물건들 때려 부시고 막 바이든이 취임식 선서한 것도 여기고 저기 꼭대기에서 막 성경에 손대고 선서하고 그러잖아.
헐. 아, 아, 그랬구나.
뭐야?
뭐야, 선생님 왜 안 나와?